사는 게 어떠십니까?
그저 그래요.
<laughs> 그저 그래. 이제 자식은 몇이나 두셨습니까?
삼형제.
그럼 오늘 삼형제면은 내가 막내를 할기에 그래갖고 오늘 지금 아들, 아, 큰아들, 예. 네, 큰아들 할기에. 예.
진짜 전화하고.
예. 예. 우리 오늘 제가 이번에 할 거는 제가 어, 아직 판은 안 나왔습니다만 신곡 중에서 한 곡을 보내드리려고 생각하는데 제목이 뭐냐면은 오매입니다. 오매, 어매, 어매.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어, 이리 앉아 계셔야 내가 감정이 잡혀서 노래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노래 할 동안 우리 어머니가 좀 대주이소. 자, 갑니다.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 낳던가 날라거든 잘나거나 못 날라면 못 낳거나 살자하니 곱생이요 죽자하니 청춘이라 연놈 신세 말이 아니네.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 낳던가.
니마 니마 우리 니마 소갈머리 없는 니마 거치타야 니 알지 속 많다면 누가 알아. 어떤 놈은 팔자 좋아 장가한 건 잘도 가는데 몹쓸 놈의 연애 발자. 어매 어매 우리 어매 못할라고 날 낳던가. 어매 어매 우리 어매 못할라고 날 낳던가.
고맙습니다. 어머니, 진짜로 고맙습니다. 저기, 예, 예. 저게, 요거 아직 안 나왔거든요. 나오거든. 제가 꼭 판 붙여드릴게요. 저게 보이소? 저 주소 좀 알아놔 주이소. 예. 어머니 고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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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번호 적어달란다. 어쩌면 좋겠노. 전화번호 적어 있어. 예. 그래, 예. 우리 할머니가 데이트할 일이 있는가 보다. <laughs> 큰일 났다. 자, 에이디 선생 좀 부축 좀 해주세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 노래는 우리 할머니를 제가 모신 이유를 이제 알겠지. 노래 들어보니 이제 아실 겁니다. 아, 아직 판은 안 나왔습니다만은, 어, 신곡 하나 힘주어서 불러봤습니다. 어, 이 저 공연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정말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특히 여기 나와서 보시면은 아마 더 실감하실 겁니다. 이 카메라 하시는 분들 하나 둘 셋. 그런데 사실은 이래 밖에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는 분들만 고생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저쪽 뒤에 있지. 저, 저 뒤에서 뭐 위험한 줄도 모르고 지금 일하시는 분들 정말로 많습니다. 대표로 우리 조명하는 사람 중에서 저 시커먼 데서 덥기나 말기나 열심히 수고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어이, 어, 저 반짝반짝하지? 저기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겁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고한다는 얘기를 하니까 말입니다만은 사실 추석 때 되면 우리는 고향 가고 싶으면 가고 또 어디 가고 싶으면 갑니다만은 여러분들을 수송하느라고 여러분들을 고향에 보내느라고 이리 움직이지도 못하고 고향에 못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이동차가 그런 분들을 만나보기 위해서 나갔습니다만은, 자, 어, 지금 우리 이동차 어디 나가 있습니까? 좀 나와주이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철도기관사 김진태입니다.
예, 수고 많으세요. 어째 추석날을 어째 지내십니까?
예, 요번 추석은 기차에서 귀성객들하고 보냈고요.
아이고, 어찌하면 좋겠노?
오늘 밤은 집에 들어갈 겁니다.
그렇습니까? 아이고, 고생이 정말 많습니다. 네, 뭐, 뭐든지 말하이소. 내가 다 들어드릴게. 진짜로 내가 다 들어드릴 겁니다. 무슨 노래든지 듣고 싶은 거 말하이소.
아, 정말요?
예.
저는 나훈아 씨의 모든 노래를 다 좋아하는데요.
예.
예, 그 중에 갈무리를 가장 즐겨 부르거든요. 그 갈무리를 부탁드립니다.
갈무리요. 아이고, 갈무리. 자, 갑니다. 갈무리. 갑시다. 내가 왜 일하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을 할 순 없지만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 이제는 남인 줄도 알아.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이제는 정말 잊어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이래서는 안 되는 줄 알아. 지나간 꿈인 줄도 알아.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실 이 기관사 되시는 분은 정말 여러분들 모시고 가느라고 집에도 못 가고 이래서 제가 오늘 어, 그분을 위해서, 그분은 대표로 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노래를 했습니다만, 자, 이번에는 우리 이동차 어디 나가 있습니까? 야, 이거 예, 아이고 참니까 반갑습니다.
나훈아 씨 반갑습니다.
어디입니까? 그거 뭐 하는 데입니까? 뭐 하는 데인데 거기 저 아, 버스 운전.
버스 운전기사예요. 한 오 년 됐죠?
그래요. 아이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힘들죠? 힘든 만큼 보람도 있어요.
아이고 참 좋겠네. 예, 그렇지.
돈도 많이 벌었거든요.
예,
집도 장만하고요.
그래요.
남편이랑 아이들이랑 노년에 편히 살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요.
예, 아이고, 예, 말씀만 하이소 마.
그런데 나훈아 씨, 신청곡이 있어요.
예, 하이소. 뭐든지 하이소. 그냥 내가 아무나 다 할 수 없죠.
사랑이라 부르는 노래 있죠?
사랑.
저희들은 가끔 남편이랑 잘 싸우거든요.
아,
제가 이렇게 멀리 다니다 보니까 가정이 소홀해요.
예,
그럴 때마다 남편이랑 이 노래를 부르면은 제 마음이 싹 녹아내려요.
예.
그 노래 좀 불러주시겠어요?
아이고, 예, 예, 하고 말고요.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정말로 행복하십시오. 행복이 살아보니까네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옆에 쪼개난 게 전부 행복입니다. 꼭 행복하시고요. 자성강 마음 독하게 잡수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꼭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 여기 오신 분들이 지금